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좀 전해드릴 말씀이 무엇이냐면, 제가 좀 알고 있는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어, 며칠 전에 제가 한번 여쭤봤습니다. 좀 몸이 좀 많이 좋아지셨나요? 이렇게 여쭤봤을 때 어, 많이 좋아지셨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께서 몸이 많이 안 좋으실 때 또 저에게 부탁을 하셨죠. 기도해달라고 말씀을 하셨고, 어, 제가 전부터 좀 알고 있는 그런 선교사님이시기 때문에 어, 편찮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제가 마음이 참 아팠죠. 그래서 제가 예수님께 여쭤봤습니다. 예수님께 그 선교사님 중보기도를 계속했고, 또 그 선교사님이 왜 그렇게 또 많이 편찮으셨나, 많이 아팠나, 뭐 이런 점을 좀 여쭤봤을 때 주님께서 저에게 좀 주신 말씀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또 기도 그 선교사님 중보를 해드리면서 제가 어떤 마음이 왔냐면, 아, 이 부분을 그 선교사님 기도할 때 주신 부분을, 그러니까 성경 말씀도 주셨고, 어, 저에게는 어떻게 기도해 주거라 또 이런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몸이 안 좋으신 분들도 이 동영상을 들으시고, 아, 나도 좀 그렇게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아니, 그렇게 또 생각도 하시면 또 그렇게 또 해보시고, 이 선교사님처럼 그렇게 해보시고, 저도 주님께서 성경 말씀, 특히 아가서 말씀을 좀 주셨는데, 그 아가서 말씀을 그 선교사님한테 주실 때 필사를 하거라, 어, 열 번 아가서 성경 말씀 열 번을 읽고 열 번을 필사하거라 이렇게 주님께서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 선교사님한테 그대로 말씀을 드렸죠. 또 골로새서 열 번 읽고 열 번 필사하거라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또 그대로 또 그 선교사님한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저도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면 저도 아가서 말씀을 한 열 번은 필사를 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열 번을 읽어봤지만 참 많이 은혜가 되지요. 아가서 말씀은 참 많이 은혜 되지요. 그래서 아, 요한계시록도 한번 필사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요한계시록은 제가 필사를 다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그 아가서 골로새서 그 선교사님한테 주신 말씀에서 또 제가 성경 말씀을 많이 읽어도 은혜가 되지요. 우리가 다 은혜가 되지요. 성경 말씀은. 그래서 특히 아가서 골로새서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 선교사님한테. 그래서 아, 나도 아가서 말씀을 열 번 필사를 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제가 좀 가졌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선교사님한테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 제가 선교사님 기도할 때 주신 말씀을 동영상으로 전해드려도 될까요? 그렇게 말씀드렸을 때 선교사님이 뭐 제 이름까지는 말씀하지 마시고 예, 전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우리는 우리가 지금 뭐 몸이 안 좋거나 어디가 뭐 불편해서 아가서 골로새서 말씀을 열 번을 읽고 열 번을 필사하는 그런 것보다 아, 내가 정말 골로새서, 특히 골로새서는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죠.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였다는 겁니다. 서신서이죠. 그리고 잘못된 믿음을 바로잡기 위한 편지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시며 어떤 능력을 가지셨는지 알아야 한다, 또 이렇게 말을 했고, 예수님은 우리 삶의 주인이시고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악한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렇게 보낸 서신서이죠. 그 선교사님 기도할 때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그 딸에게도 나의 피값이 묻어있는 딸이다. 그 선교사님은 제가 예전에 알던 선교사님이었는데 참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을 참 많이 사랑하시고 예수님만 쫓아가는 그런 선교사님이셨는데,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어렵고 힘든 일이 많이 임하지요. 그 딸에게도 나의 피값이 묻어있는 딸이다. 그 딸이 나의 피값을 위해 달려가는 딸이 되었으면 그렇게까지는 되지 않았을 것이다. 선지자의 사명으로 나의 마음을 많이 구하고 받아서 늘 나의 마음을 간구해야 되는, 또 나의 마음을 갖는 그런 딸이 되어야 하는데, 사명을 모르고 이 땅을 위해서만 간 딸로 나의 선지자 사명을 잘 감당하고 나의 뜻을 위해서 가는 딸이었다면 그렇게 어려운 어려운 삶을, 파란만장한 삶을 살지는 않았을 것이다. 사망의 영이 그 딸을 갈기갈기 찢어 놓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육 절 말씀을 주시면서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이 성경 말씀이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육 절이.
그래서 이 말씀을 주시면서 저에게 그 사망의 영, 몸이 편찮으셨는데 그때 많이 안 좋으셨습니다. 그때 이 말씀을 언제 주셨냐면 어, 삼월 십육일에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삼월 십육일에 주셨는데 그때는 몸이 많이 안 좋으셨는데 지금은 좀 많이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그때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러면서 그 사망, 사망의 영을 대적기도를 많이 해주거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죠. 그러시면서 아가서 열 번 읽고 골로새서 말씀 열 번 또 읽고 열 번 또 필사를 하라고 그렇게 전해주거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또 추가적으로 제가 전해드릴 말씀이 있는데 오늘은 제가 짧게 이렇게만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기도 여러분들을 또 중보기도 하면서 아프신 분들이 많이 좀 느껴집니다. 뭐 심적으로도 그렇고 육적으로도 그렇고 많이 어렵고 힘든 그런 분들이 계시지요. 그래서 그런 것이 느껴져서 아, 이 선교사님 기도할 때 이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똑같이 한번 그렇게 아가서 말씀, 골로새서 말씀 그렇게 열 번 읽고 필사를 한번 해 보십시오. 이렇게 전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전해드리고, 그리고 이 선교사님도 하나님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로 뭐 즉시로 뭐 그렇게 치료를 해주시면 좋겠죠. 즉각적으로 아주 신속하게 빠르게 치료를 해주시면 더 좋죠. 좋은데 주님께서 왜 아가서 말씀을 열 번 읽고 골로새서 말씀도 열 번 읽고 열 번씩 필사하라고 하셨을까? 그래서 그것이 저에게는 그것을 또 알게 됐다는 겁니다. 그것을. 이 부분에서 왜 제가 또 추가해서 전해드릴 말씀은 지켜보고 계시다는 거죠. 그 마음을, 자세와 태도를 보신다는 거죠. 제가 또 다음 시간에 추가적으로 좀 더 전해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